자, 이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예제 일이 있고요. 문자열 관련 문제입니다. 어, 구현이라고 하는 아래 부분에다가 하시면 돼요. 자, S에 지금 현재 안녕하세요라고 들어있어요. 그렇죠? 점까지, 그죠? 자, 길이 어떻게 출력했죠, 우리? Print len S. 그러면은 길이가, 잠깐만, 이거를 좀 복잡하니까 출력하고 지우죠. 육이 나와요. 그렇죠? 육. 어, 육이 나오는 이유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음. 인덱스 번호가 영, 일, 이, 삼, 사, 오가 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자, 출력했으면은 어, 좀 복잡하니까 얘는 주석 처리 달아놓을게요. 길이 출력 잘했고요. 자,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앞에 두 개 출력하래요. 앞에 두 개. 자, <clears throat> 자, 출력하실 때 요 대괄호를 쓰시는 건데요. 영이라고 하면은 S에 영 하면은 이 안이 나와요. 그쵸? 근데 여기서 자, 시작, 그 다음에 종료, 보폭입니다. 시작이라고 하면은 인덱스 번호 몇 번째 거부터 시작할 건지 그걸 말하는 거고요. 종료라고 하면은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나 여기까지 출력할래 라고 하면 영, 일, 이잖아요. 그럼 이를 적는 게 아니고요. 삼을 적어야 돼요. 삼을 적어야 그 이전까지, 이까지가 출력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보폭이라고 하는 거는 몇씩 어, 증가하는 건지 출력할 때. 자, 한번 볼게요. 자, print S에 이루는 문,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문자 두 개 출력하래요. 앞에서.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영, 일 이게 출력이 됩니다. 이까지가 아니고. 실행. 아, 출력 잘 돼요. 그쵸? 안녕이라고. 자, 요걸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자, 앞에 하나 건너뛰고 한 개 출력이라고 하면은 앞에 하나 건너뛰고니까 요게 나와야겠죠. 그죠? 영이라고. 그죠? 자, 프린트. 이렇게 적어줘야겠죠. 그죠? 그리고 실행하면은 영 잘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줄게요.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앞에 네 개 출력, 안녕, 하, 세 가지만 출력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첫 인덱스는 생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 뭐냐면은 비워두고 이렇게 하면 된다. 비워두고 앞에다가 영을 굳이 안 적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실행하면 안녕하세요까지 잘 나오죠, 그죠? 이렇게. 어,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앞에 문자 세 개 띄고 건너뛰고 나머지 전부 출력이래요. 자, print S에 여기서부터 출력해야겠죠, 그죠? 그 다음에 len S 실행하면은 어, 세요 나오죠. 세요하고 점. 세요하고 점 왜 나온지 아시겠죠, 그죠? 앞에 세 개 건너뛰라고 했잖아. <clears throat> 자, 앞에 문자 S를 이루는 똑같은 문제예요. 똑같은 문제예요. 이거랑 아래랑. 근데 뒤에 인덱스 생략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 그대로 가지고 와서 우리가 뒤에다가 len이라고 적어뒀지만 생략하면은 똑같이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생략, 이런, 이렇게 출력을 내가 해야 되는 일이 생긴다. 그러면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음. 아까 우리 앞에 영도 뭐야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쵸? 어, 이런 상황이 왔을 때는 어, 이런 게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기억하시면 되고, 일단은 얘까지 이렇게 해놓을게요. 자, 이제 예제 이 번 가겠습니다. 자, S를 이루는 문자를 하나씩 출력하래요. 근데 뭘 쓰래요? while문 쓰래요. 자, i는 영. 왜냐면 얘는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초기 값으로 영을 줬어요. 그다음 while이 while i가 어디까지예요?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뭐 직접 일일이 세서 해도 상관없지만 이게 제일 편하죠. 그 다음에 하나씩 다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i 값이 일씩 증가해야 되고요. 어. 반복되는 동안에 s의 i 번째를 출력해주면 돼요. 실행. 음, 그럼 안녕하세요 잘 나오죠, 그죠? 하나씩 출력했어요, 그죠? 여기서 원하는 것처럼. 음. 자, s를 이루는 문자들을 이제 역순으로 하나씩 출력하래요. 역순. 자, i에다가 뭘로 주면 돼요? len에 마이너스 일 주면 되겠죠? 어, 했던 거 거의 기억만 하고 있으면 금방 풀어요. while이 어디까지? 영까지. 그 다음에 얘는 감소죠. print s의 i 번째. 음, 그렇죠? 출력 잘 돼요. 음.
<coughs> 자, S를 이루는 문자를 하나씩 출력. for문 쓰래요. 어, S에 print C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S에 있는 안녕하세요가 하나 들어가서 출력, 하나 들어가서 출력, 하나 들어가서 출력 하겠죠? 그래? 어, 잘 나오죠, 그죠? <coughs> 자, 예제 삼 번. 음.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한글만 출력. 어, 그냥 최대한 어렵게 안 하셔도 돼요. 생각 어렵게 안 해도 됩니다. 자, 영. 자, 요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은 영, 일, 이, 삼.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조금씩 띄어 쓴 건데 그거는 좀, 이, 좀 이해하고 보세요. 최대한 좀 보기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그죠? 어. 요거를 출력으로는 뭘 줘야 돼요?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구 번. 일, 삼, 오, 칠, 구. 출력할 때 print S에 일 번, 그 다음에 S에 삼 번, S에 오 번, S에 칠 번, 그 다음에 일, 삼, 오, 칠, 구, 어, S에 구 번. 어, 실행. 잘 나오죠? 안녕하세요. 음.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출력해도 뭐 출력 잘 되면 상관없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도 이렇게 출력하는 게 사실 여기서는 이제 깔끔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어쨌든 이게 짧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자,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한글만 출력하래요. 그 다음에 for문과 if, 그 다음에 or와 어, continue를 어, 사용을 하래요. For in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 조건 걸어줄게요. A, or B, 그 다음에 또 뭐예요? C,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E, F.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게 뭐냐면 현재 문자가 A, B, C, D, E, F 중 하나인지 확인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continue를 걸어줄게요.
조건이 참이면 현재 루프를 건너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print C 실행. 어, 그러면은 한글만 출력이 잘 되는 거죠, 그죠? 음. or라는 건 뭐예요? 하나라도 참이면 참인 거죠, 그쵸? 들어온 게 만약에 걸렸어, 여기서. 그럼 그냥 건너뛴다라는 거야, 루프를. 그럼 다음 문자 들어가서 또 비교를 하겠죠? 다 비교했더니 뭐야? 여기서 조건문이 실행이 안 되면은 어, 그건 한글이기 때문에 출력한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자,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한글만 출력하래요. for문이랑 for if end 요걸 쓰래요. If 이게 and b 그다음에 and c 그다음에 A B C D 그다음에 and E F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print C 실행. 음, 안녕하세요 잘 나오죠? 이런 조건은 사실 우리가 엄청 오래전에 배웠죠, 그죠? 어, 거의 초기에 배웠습니다, 조건문은. and라는 건 뭐예요, 영선님? 어? and는 뭐야? or는 뭐고? 어, 맞아. 하나라도 false면은 거짓인 거잖아요, 그렇죠? 음. <coughs> 이거 필요가 없지. 하, 자, 이거 이제 이거 남았네 이제. S를 이루는 문자 중에서 한글만 출력할 거다. for랑, for랑 not in을 쓰래요. 방법 삼입니다. 이건 C in S. 그 다음에 if C not in. 그 다음에 뭐예요? A, B, C, D, E, F. 자, 현재 문자 <clears throat> 문자에서 이제 요게 있는지 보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 거? 리스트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 프린트 마지막에 C 찍어주면 되겠죠. 실행. 안녕하세요 잘 나오죠, 그쵸? 음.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전부 다 주석 처리할게요. 그 다음에 저장하고 일단 이거 그대로 올리겠습니다.